성경 톺아보기. 이정도 목사의 이 정도는 잡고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정도입니다. 예, 오늘도 계속해서 출애굽기 읽을 텐데요. 오늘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 출애굽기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 네 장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십팔 장에서 끊는 것은 내일부터 이제 십구 장부터 읽기 시작하면서 드디어 시내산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뭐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성경 읽기의 이 산맥을 갈 때 올라간 사람이 많으나 내려온 사람은 적다는 시내산. <laughs> 예. 성경을 창세기부터 일독을 하기 시작하면 창세기에서부터 출애굽기 이 시내산 올라가는 십구 장 전까지는 쭉 스토리로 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뭐 또 그리고 잘 아는 이야기들입니다. 재미있게 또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시내산에 가서 실제로 시내산에 가는 데까지는 어, 애굽에서 출발해서 한 두 달 정도 만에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시내산에서 한 거의 일 년 가까이 머무르게 됩니다. 시내산에서 머무르면서 이제 법과 그리고 성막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문제는 뭐냐? 요 출애굽기 이제 이십 장에서부터 십 계명이 나오는데 이 십 계명서부터 시작해서 사십 장까지 출애굽기의 나머지 절반 부분이 법과 성막 규례예요. 이 부분이 이제 스토리로 된 게 아니라 어떤 법적인 그런 내용들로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에게 대한민국 헌법 같은 책을 주고 읽으라고 해도 지루합니다. <laughs> 그렇겠죠. 그런데 무려 뭐 삼천오백 년 전에 법을 읽어라, 막 무슨 뭐 성막 짓는 규례를 읽어라 그러면 이게 편할 수가 없죠. 내용이 계속 비슷한 내용 반복되는 것 같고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고 싶어서 이 시내산에서 결국 내려오지 못하고 출애굽기 이십 장 한 이십 몇 장 정도를 마지막으로 아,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면서 성경 일독을 <laughs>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그러지 말고 한번 마음 단단히 하고 시내산을 잘 등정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시내산 내려오면 시내산 내려오는데 사실 좀 오래 걸려요. 왜냐하면 출애굽기 사십 장이 끝이 아니라 또 뒤에 있는 레위기도 <laughs> 시내산 위에서 받은 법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출애굽기와 레위기까지 잘 마치고 나면 민수기에서부터 다시 스토리로 이어지게 됩니다. 예, 어쨌든 오늘은 그 시내산 직전 아, 십오 장에서 십팔 장까지, 물론 여기도 다 시내 광야라고 할 수 있는 지역들인데요.
요 시내 광야 지역에서 있었던 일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장은 이제 드디어 이 홍해길을 건너게 됐으니까요. 홍해길을 건너면서 하나님을 막 찬송하는 거죠. 건넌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적들을 바닷속에 이렇게 수장시키셨다. 이걸 막 찬양합니다. 이 찬양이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어지거든요. 이 찬송의 그런 내용들은 잘 보면 십삼 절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두 가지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핵심적인 뭐랄까요? 하나님의 성품 중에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는 주의 인자하심, 주님의 헤세드, 주님의 사랑이고요. 또 하나는 주의 힘, 주님의 능력. 이 두 가지를 찬양합니다. 이 두 가지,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의 백성을 구속하시고 주의 백성을 인도하시고요. 그리고 그 주의 백성이 주님의 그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기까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끌어 주신다 이겁니다. 물론 일차적으로 이, 이 말씀은 지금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 주의 능력이라는 것은 홍해를 가르고 또 이, 이집트 군대를 홍해에 빠뜨리고 이런 것이지만 지금 우리도 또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시고 왜 우리를 어, 하나님의 그 백성 삼아 주시는가, 이유가 없어요. 주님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우리의 어떤 모습이 잘나서가 아니고 내가 뭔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래도 남들보다 나아서가 아니고 오직 주님의 헤세드 때문인 거죠. 그 주님의 헤세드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그 거룩한 처소까지 가기까지는, 우리가 정말 주님 나라 가기까지는요, 우리 그냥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그러니까 네가 와라. 널 구원했으니까 네가 하나님 나라 오는 것까지 잘 와봐라. 이렇게 하시면 우리는 거기에 갈 능력도 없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헤세드와 주님의 능력, 이 두 가지를 찬송하는 시가 일 절부터 팔 절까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찬송을 마치고 미리암이 또 화답하여서 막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하면서 이십일 절에 미리암의 찬송이 나오고요. 그렇게 이십일 절까지 이들이 찬송을 하거든요. 십오 장 이십일 절. 그런데 십오 장 이십이 절 바로 그 다음 절에 무슨 내용이 나오는가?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이십삼 절에 마라에 이르고요. 이십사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십일 절까지 찬송했는데요. 이십사 절에서 바로 원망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절망하고 이십사 절에서 원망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걸 보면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자꾸 원망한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상황이 자꾸 그렇게 몰려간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기껏 있는 길 포기하고 광야로 갔는데 그러면 이렇게 가, 광야로 가면 하나님이 무슨 방법이 있겠지 하고 따라갔는데 홍해가 막혀 있고요. 그래서 이제 홍해가 열렸어요. 그래서 아, 홍해가 열렸으니까 뭔가 되겠구나 싶었는데 또 다시 사흘 동안 걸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그러니까 뭔가 해결되는 듯 되는 듯 되는 듯한데 계속해서 더 큰, 더 큰, 더 큰 벽이 가로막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원망하게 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너희에게 나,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너희를 치료해 주시고 살, 살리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요. 이 말씀과 함께 이것을 시험이라고 말씀하세요. 시험. 이십오 절에 보시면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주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엘림에 가게 하십니다. 어, 여기서부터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시험이라는 단어예요. 하나님이 이들에게 법을 정하시고 그 법을 지키나 안 지키나 순종하나 안 하나 시험하신다 라는 표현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십육 장에서 어, 이들이 이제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달 십오 일 되거든요. 첫째 달 십오 일이 유월절이었다고 보면 첫째 달 십사 일 유월절이었다고 보면 지금 이제 한 달 된 겁니다. 그랬는데 한 달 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십육 장 이 절에 또 이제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데요. 왜 원망하는가? 먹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십육 장 삼 절에 어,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한 달 동안은 이게 먹을 게 없었다 이 말은 없었거든요. 물이 없었다는 말은 있어도. 그러니까 아마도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한 달치 정도 식량을 준비해 온 것 같아요. 한 달치 식량 준비해 왔는데 그게 한 달 만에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요, 실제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간다 생각하면 걸어가면 일주일 정도 거리입니다. 일주일 정도. 길어도 십며칠이면 가겠지. 정말 돌고 돌아도 한 달이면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한 달치 싸왔을 거예요. 인생의, 우리 인생의 이 광야 시기도 우리가 정말 힘든 상황들이 있을 때, 아, 주님이 날 좀 돌아가게 하시는구나. 우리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주님이 좀 돌아가게 하시는구나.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그러면 이게 원래 칠 일짜리 길인데 주님이 좀 돌아가게 하시니까 한 달 정도는 되겠구나 라는 <laughs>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아무리 돌고 돌아도 그 정도면 되겠구나. 그런데요, 칠 일짜리 길을 한 달이면 많이 돈 건데 설마 칠 일짜리 길을 사십 년 동안 돌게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요, 이걸 보면서 우리가 만약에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원망만 하는 민족이구나라고 읽는다면 억울할 거예요. 우리가 말이 쉬워서 이게 무슨 뭐 한 달 동안 이 사람들이 광야를 갔느니 사흘 동안 마실 물이 없었느니 이러지만 이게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이게요, 광야로 왔을 때 우리, 우리로 생각하면 이런 거죠. 우리 인생이 정말 내가 생각하기엔 이 길이 맞는데 이쪽 길이 맞는데 하나님이 그런 길들 하나하나 다 꺾으시고 광야로 들이실 때 아 그래 하나님 순종하면서 하나님 동행하심만 믿고 가보자 해서 가는데 점점 더 상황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점점 더 상황이 안 좋아지다가 그냥 계속 안 좋아지면 모르겠는데 또 희망 고문이 있는 거죠. 한번 홍해가 나타났는데 홍해를 뚫고 갔어요. 아 정말 이제는 하나님 풀리나 보다. 이제는 풀리나 보다 했는데 다시 사흘 길을 또 가요. 그러면서 물이 없어요. 또 절망이에요. 사흘 동안 이렇게 광야를 또 걸어보십시오. 또 절망해요. 그리고 주님 왜, 왜 도대체 이것도 안 풀립니까? 그러다가 엘림을 주셨어요. 아, 이제는 정말 풀리나 보다. 아니에요. 계속 광야예요. 그리고 이제는 먹을 것도 떨어져요. 이, 이 사람들이요, 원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들이 겉으로 보기엔 모세와 아론을 향해 원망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 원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게 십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해요. 아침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여호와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 대하여 원망하느냐. 여기서 우리는 모세와 아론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을 향해 원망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걸 모세와 아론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 우리한테 하는 말 아니지 니네. 니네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 다 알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이때 이제 하나님이 드디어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신다 하는데요. 그런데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실 때도, 만나를 보내실 때도, 예, 만나를 보내실 때도 어, 하나님은 이때 또 시험이라는 단어를 쓰세요. 십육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뭔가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광야 생활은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그들을 계속해서 시험하는데 여기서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라고 <laughs> 번역할 때 율법이라고 번역을 하셨는데 여기 그냥 법이라고 하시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율법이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아온 그 율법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직 시내산 도착을 안 했기 때문에 이때는 율법이 있진 않을 때고요. 그럼 여기서 도대체 무슨 법이 있는가? 여기서 있는 법은 매일 한 오멜씩 가져가라는 거예요. 매일 한 오멜. 오멜은 말하자면 바가지인데요. 매일 한 바가지씩 퍼가라는 거죠. 더 가져가지도 말고 덜 가져가지도 말고 매일 한 오멜씩 가져가라. 더 가져가면 다음날 썩어 있는 거고요. 여섯째 날은 두 오멜 가져가라. 왜냐하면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니까 쉬어야 되니까 여섯째 날은 두 오멜, 매일 한 오멜 이렇게 가져가라. 이게 그냥, 그냥 주신 게 아니라 이게 법인 거예요. 법. 하나님이 이걸 주셨으면 이걸 지켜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지금 그냥 만나를 줘서 먹게 하시는 일차원적인 그런 목적이 아니라 이거를 만나를 주시면서 요거 먹는 것 하나에서도, 요 만나 먹는 아주 단순한 행동 하나에서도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하나 아닌가 그걸 시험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걸 볼 수 있는 게 십육 장 이십칠 절에 일곱째 날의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이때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매일 한 바가지, 여섯째 날 두 바가지, 일곱째 날 쉬어라. 이게 하나님의 계명과 법이었다는 거예요. 아주 단순한 계명과 법 하나 준 거예요. 순종하나 안 하나 보려고요. 이거는요, 이걸 뭐 순종해야 되는 게 뭐 대단히 중요한 법이라서가 아니라 순종하나 안 하나 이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이 만나 사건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만나에 대한 표현도 재밌습니다. 십육 장 삼십일 절 보시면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만나에 대한 표현이 민수기에도 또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민수기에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어, 만나는 가시, 십일 장 칠 절인데요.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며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생긴 건 가시 같은 맛은 기름 섞은 과자 맛 같다. 이 말이 출애굽기에 나온 십육 장 삼십일 절의 만나에 대한 표현 비슷하거든요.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다. 이 민수기에서는 가시같이 희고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다. 비슷한데 단어 하나가 바뀌어 있어요. 출애굽기에서는요, 꿀 섞은 과자 같거든요. 그런데 민수기에서는요, 기름 섞은 과자 같았어요. 무슨 차이냐면요, 꿀, 꿀 데메쉬라는 단어입니다. 데메쉬라는 단어, 꿀 섞은 과자 하면 어떤 느낌입니까? 맛있겠죠, 그쵸? 꿀 과자 맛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름 섞은 과자, 이 기름 셰멘이라고, 이 데메쉬라는 단어 하나를 셰멘이라는 단어로 바꿔놓은 거예요. 이거 거의 구절이 비슷하거든요. 표현이 거의 똑같다는 말은 이 출애굽기의 구절을 알거나 적어도 같은 이 내용을 쓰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의도적으로 단어 하나를 바꾼 거죠. 기름 섞은 과자 어떤 느낌입니까? 느끼하죠. <laughs> 느끼할 것 같죠. 그렇죠? 기름 섞은 과자. 그걸 알 수 있는 표현이 요 십일 장 칠, 팔 절에 지금 제가 읽어드렸는데 그 위에 사, 오, 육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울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난다. 그런데 이제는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없다. 무슨 말입니까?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이 필요하다는 건 느끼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기름 섞은 이 과자 만나가 너무나 느끼하다는 거죠. 자, 꿀 섞은 과자 같았어요. 처음 먹을 때는 정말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 처음 먹었을 때는. 그런데요, 맨날 먹다 보니까 기름 섞은 과자 같아요. 너무 느끼해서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이 필요해요. 그런데 왜 이건 안 주냐는 거죠. 이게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은혜 받으면 정말 처음에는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요. 막 우리가 어떤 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면 그게 또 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길을 열어주신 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요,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그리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단점들이 있어요. 단점들이 보여요. 그러면 왜 이건 또 안 줍니까? 이걸 먹으려면, 만나를 먹으려면 만나는 느끼하니까 오이와 부추와 파와 마늘이 필요한데 왜 이건 안 줍니까? 이렇게 또 하나님께 그냥 따지는 게 아니에요. 울면서 말하게 돼요. 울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막 이렇게 하나님한테 반찬 투정하듯이 말한 게 아니에요. 정말 간절하게 말한 거예요. 자기들은 간절해요. 울면서 하나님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우리한테 이거 가지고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생각엔 정말 막 간절해요. 울면서 막 간절해요. 그런데요, 제삼자 입장에서 이렇게 쫙 책을 읽듯이 내 이야기를 보면, 와, 이 사람 물에서 꺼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격이네? 이런 <laughs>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것, 그런 거죠. 십칠 장, 십팔 장은 이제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인데요. 예, 르비딤에서 또 물이 없다고 어, 하나님을 탓하죠. 이제는 모세가 아니라 아주 대놓고 하나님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십칠 장 칠 절에 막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중에 안 계신 것 같다 이렇게 따지게 되죠. 그리고 또 르비딤에서 있었던 사건, 첫째는 반석을 쳐서 물을 냈고요. 둘째는 이 아말렉과의 전투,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는데요. 이 아말렉 전투, 첫 번째 전투라는 게 중요해요. 이 광야 생활 출애굽 이후의 첫 번째 전투인데요. 첫 번째 전투에서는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아, 후에 여호수아가 이끌고 여리고 정복할 때도 첫 번째 전투에서 여리고 전투에서 기적을 보여주시죠. 이 다음의 전투들은 이런 기적이 별로 없을 수 있어요. 이 다음의 전투들은 그냥 싸우는 겁니다. 그런데요, 첫 번째 전투에서 보여주시는 기적은 이 다음에 니네가 싸우게 될 때 비록 이렇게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알라는 거죠. 너희의 싸움이 아니라 나의 싸움이다. 너희가 이 나머지 모든 전투에서 이기는 방법은 무슨 뭐 군사를 잘 조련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너희가 나에게 얼마나 순종하는가, 이것이 이 싸움의 핵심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아말렉 전투가 있고요. 그리고 또 모세의 장인과 가족들을 만나게 되면서 장인이 모세가 재판하는 방법들을 조언해주고 모세가 그것을 듣는 이야기, 르비딤에서의 십팔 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